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 모델은 주변 조명에 따라서 색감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True Tone 기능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만족스러운 화면을 감상할 수 있어요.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 해상도를 살펴보면 2732x2048 픽셀이고 264pp 밀도를 자랑합니다. 또 120Hz 주사율 덕분에 화면 전환도 부드럽고요. 예전에 디스플레이 성능이 안 좋은 기기를 사용했을 때는 조금만 집중해서 화면을 보더라도 눈이 피곤했었는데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를 구매하고 나서는 눈의 피로도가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 색상을 살펴보면 스페이스 그레이와 실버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 저장 용량도 다양해서 개인의 취향과 필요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 선택 가능한 용량 옵션을 살펴보면 128GB, 256GB, 512GB, 1TB, 2TB 중에서 선택이 가능해요. 용량별로 가격이 다르고 또 와이파이 모델이냐 cellular 모델이냐에 따라서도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